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박진승의 무서운 이야기.
문다.
아, 자, 조용히 해봐, 진짜. 무서운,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박박진승의 무서운 이야기 첫 번째. 정체 모르는 저택. 뚜루뚜룬, 뚠뚠.
가보자. 저기 무슨 보이는데.
야, 우리 애들이다. 그냥 10살 애들.
이렇게 놀러 온 거야.
야, 얘들아, 여기 어디야?
어, 야, 얘들아, 여기 문 있어. 일로 와봐. 여기 문 있어.
우리 한번 가서 한번 가보자.
가서 가보지.
나 있잖아. 오늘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오늘 여기서 잘 거야.
나도.
나도 나 오늘 가출했어.
역시 우린 똑같구나. 근데 이런 그림은 뭐지? 먼저 올라가지 마. 무섭단 말이야.
미안해.
아, 무서워.
그림들이 수상해 뭔가.
그러니까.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나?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여기?
아, 이상, 죽을 거.
뭐야, 여기 미로도
야, 여기 자고 자도 충분해.
여기선 못 자겠. 얘들아, 여기선 못 자겠다. 와, 여기 올라가 보자.
그래.
아, 아야.
아!
누가 때렸어? 나, 우와, 이거 뭐지? 2층이래.
잠깐만 여기 구경하자.
어, 여기 어디지?
이게 뭐야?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냥 올라가자.
얘들아, 어디 있어?
그냥 올라가. 3층. 우와, 화분이네.
지가 날 빼고 가다니.
우와, 이게 뭐야?
야, 지옥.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주의 위험 가려면 부수고 가심? 이게 뭐예요?
한번 가볼래?
아니야.
아니, 우리 더
야, 해설, 야, 해설. 해설이다. 아이들이 간다. 가보자. 이게 어려워.
얘들아, 나 집에서 호박파이 갖고 왔다.
나도. 우리 역시 잘 맞아.
나는 안 가져와지.
야, 여기 TV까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와, TV다.
TV 아니야?
내 TV가 이상해.
여기가 설마 끝인가?
얘들아, 도와줘.
알겠어.
야, 우리 집에 비하면 너무 작아.
올라갈게.
우리 집에 비해도 너무 작아.
우리 집 엄청 커.
<laughs>
야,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 얘들아, 가지 말자.
아니야, 그래도 가보자.
한 명만 가.
이상해.
갈 거야. 무서워.
나도 무섭지만 저 래퍼를 위해서 우리도 같이 가야지. 래퍼가.
잠깐만, 얘들아, 조용히 해보자. 야. 와, 무서워. 야, 근데 얘들아, 재밌을 것 같지 않냐?
맞아, 가서 노는 것도 있을 거야. 맛있는 것도 있고.
야.
우리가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아,
아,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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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그만, 아, 야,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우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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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발 뜨거워!
뭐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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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여기 어마무시한 세계로 왔어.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야, 저기, 이쪽어 오늘 배운 거 아니야? 뭐였지? 마마?
얘들아, 저기 길이 있어. 한번 가보자.
맞다, 야, 저거 마마인가?
저거는 마그마야, 마그마.
맞다, 마마.
얘들아, 일로 와봐, 얘들아.
아?
여기 길이 있어.
얘들아, 발 안 뜨거워?
뜨거워. 그래서 달리고 있잖아.
아, 너무 뜨거워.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파.
얘들아, 지금 뭐해?
아, 뜨거!
아, 야, 우리 몸이 불타고 있어. 아, 야, 우리 빨리 나가자.
에, 너무 무서워.
여기, 아, 오늘 공포영화.
여기 설마 지옥이라는 곳 아니야?
지옥이 뭐야?
어지러워.
천국은 알아도 지옥은 몰라.
지옥은 나쁜 사람만 가는 곳이래.
아, 아,
지옥은 나쁜 사람만 가는 곳이래.
아. 그럼 우리가 나빠?
아니,
근데 아무래도 1층에 그 그림이 수상해서 한번 다시 가보자.
아니야, 일단 4층부터 갈 거야.
4층은 아무것도 없었어.
거의 다 해골문이었어. 무서워.
우린 1층 가자.
해골이 뭐야?
해골은 사람이 죽으면 있는 거야.
사람이 죽었던가? 그렇게 아이들은 그림 속으로 달려간다. 야, 어떤 아저씨 그림도 있어.
아, 무서워.
와, 야, 빨리 이 저택을 나가고 싶다.
나가자.
그때 난 잡혀서, 아, 얘들아!
야, 문이 닫혔어!
안 열려.
문이 닫혔어!
야, 내가 끌려가고 있어! 도와줘!
<laughs> 근데 전설의 호박파이! 야!
얘들아, 여기 문이, 야,
아! 됐다, 됐어!
어, 다행이다.
얘들아, 얘들아, 모든 문이 닫혔어.
나가자!
모든 문이 잠겼다고. 이야!
야! 따! 얘들아, 나와봐. 내가 열어볼게. 이거.
아!
야, 얘들아, 아!
도망치자!
닫혔어! 됐다.
빨리 나와!
여기가 뭐지?
도망쳐!
여기가 어디야?
야, 여기 수박 있다. 먹어보자.
아, 야, 나 다쳤어! 아! 너니 안 보여야. 나 다쳤어.
나 수박. 수박 맛있겠다.
냐냐냐냐, 냐, 야, 밭 정리해주자.
야, 빨리 와. 얘들아, 도망가자. 여기서 무서워.
야, 우리 집이 없어졌어.
어, 우리 집다.
야, 야, 이게 그건가? 그게 지평선이라는 건가? 안 돼.
지평선이 뭐야?
그거 뭐냐, 그 땅이 많은 거래.
미안.
얘들아! 지하가 있었어! 아, 빨리 와!
지하가 있었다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얘들아, 빨리 와!
집 안에 있어? 너무 무섭단 말이야. 여기서 무슨 이상한 소리도 나고. 아, 들어갈래.
여기 지하가 있었어. 가보자.
얘들아, 이제 이거 문 다 닫힌다. 얘들아, 큰일 났어. 문이 다 닫혔어. 아무도 못 열어.
야, 무서워. 어, 여기가 여기가 좋은 곳인가 보다.
여기서 자자, 우리 그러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가 어디야?
얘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은데 무서워.
야, 여기 대가리가 있어! 피해야 돼!
대가리가 뭐야?
잠만, 야, 얘들아, 잠만, 이거 혹시, 아, 잠만, 이거 혹시, 이거, 아!
이거 혹시.
시체다! 도망가자! 이 집 주인이 우리를, 막혔어. 막혔어!
얘들아, 이거는 먹는 것 같은데? 어, 맛있다. 먹는 거였는데 재밌었어.
아, 그래요? 그럼 사람 잘렸나봐.
야, 여기 또 있어!
무료래.
아니야, 무료 그림 연구적이네.
여기 한번 봐봐.
야, 여기 착한 곳인가 봐.
그날부터 흰돌이는 그 젤리를 먹고 이상해졌다고 한다. 흰돌아, 너 왜 이래? 이제 사람 머리를 왜 먹어?
어, 이거 젤리라니까.
야, 그 사람 머리였어! 피 냄새도 났다고!
아, 진짜?
너 이상해졌어.
야, 오지 마!
아! 우리를 왜 때려?
우리까지 먹을 생각인 건가 봐.
도망가, 이제!
아무래도 이 머리가 저주를 푸는데 좋겠어.
도망가, 이제.
아프리카! 아프리카 특기를! 도망치자.
안 돼. 안 돼! 날 두고 가지 마! 아빠, 그만 때려.
일로 와!
인챈트 화살이 무슨 뜻이지?
우와!
얘들아, 너무
우리 밖으로 다시 가고 싶어.
야, 나 한 대 때려봐야지, 한번.
흰돌아, 너도 정신 차리자. 정신 차려! 야!
내가 무슨 일 있었나?
빨리 나가자.
얘들아, 지민이가 이상해.
얘들아, 무서워, 나.
가자!
나 무서워. 얘들아, 같이 가. 얘들아, 살려줘!
아, 야!
얘들아, 살려줘!
갇혔어, 애들이.
살려줘.
나는 괜찮아. 난 양호한 편이라 때려줘, 계속.
얘들아,
얘들아, 너 이상해졌어. 나 도망갈래! 그렇게 진승이는 혼자 집에 갔다고 한다.
살려줘.
얘들아, 어디 갔어? 무섭단 말이야.
얘들아, 빨리 가자!
아!
가자, 여기 아무래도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상해.
여기는 이상해. 엄마한테 짝싹 빌고 용서하겠어. 근데 우리 집이 없어졌잖아.
야, 안 열려, 문이.
야, 야, 나 갇혔.
야, 얘 살리고 가야 돼.
야, 나 갇혔어.
으아, 으아,
나 갇혔어.
야!
아,
열렸다!
왜 열어, 왜 열어, 왜 열어?
아, 뭐야?
빨리!
빨리 도망가자.
야, 우리 집에 가자.
도망가!
야, 우리 집 다 왔다. 우리 집은 사실 물이었어.
얘들아, 나 같이 가. 두고 가지 마, 내 끌려. 얘들아, 같이 가.
와, 수박 자랐다. 나 먹어야지, 수박.
나도 먹어야지.
와, 맛있겠다. 우리 수박 노래 불러볼까? 하나, 둘, 셋, 넷. 수박, 수박. 끝. 여기 그림 그려져 있어.
수박, 수박. 아, 무서워. 도망쳐.
<laughs> 야, 얘들아, 우리 청춘을 휘날리며 가는 거야. I believe I can fly. 안녕히 계세요. 네.
얘들아, 얘들아.
네, 구독하기 한 번씩.
네, 그리고 이거는 사실 공포가 아닌 재미였습니다. 네, 많이 재밌었을 것 건데요. 네,